둘째 날 아침입니다. 어서. Good, morning. Good morning. 나 이거 먹기 싫은데. 응? 한살더 먹는 거잖아. 이수의 다이브 로그. 밤사이 예쁘게 페인트칠이 되었네요. 하트도 빨간색으로 낯선 곳이지만 여행이 주는 묘미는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You, to, goto, 여기는 화이트팀 리프샤크로들러가는데뭐라 해마. Like oh, oh, 신발. Shoes. Okay. Thank you. 오늘의 목적지는 가도입니다. Yeah. So, uh, 저런 우중쪽 탱크가 걸렸어요. 로지가 저쪽을 가리키네요. 열심히 핀을 차고 달려가 봅니다. 바로 화이트팁 리프 상어예요. 이번에도 만났던 리사스만티스 슈림. 항상 이곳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 녀석의 집인가 봐요. 지난번에 뭐본 파이트 티브 봤어. 봤어? 어 봤어. 못본것 같은데. 겁나게 쫓아가는데 어. 엄청 빠르더라고요. 아, 빨랐어? 아. 어. 이 당시 어디서 보였지? 앞에 보냈는데 못 잡았어, 네. 잡아왔어요. 너무 빨랐어. Okay, guys, so welcome to our s i c k e n dive here at g a s o Island. Guys, if we are inside the tunnel, so please avoid going u p because upper part of tunnel will be dangerous. Just careful, exam p l e Do not going up. Do not going down, because also inside the tunnel, it's a sandy area. Yeah. Then if you are kicking too much, visibility inside calamansi juice. <laughs> calamansi. Uh, okay. Electric strap or electric shelf. Yeah. Okay, electric. If your camera is out of battery, don't forget to bring your charger. You can charge underwater. It's okay. It's free charging. <laughs> <laughs> yeah. Okay. 스몰 케이브에 이어 이번에는 빅 케이브를 들어갑니다. 천천히 천장을 바라봅니다. 천장 위쪽에 공간이 있는 것 같죠? 아 이런 핀이 빠져버렸어요 한번 제 힘으로 끼워보려고 하는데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이때 어디선가 나타난 탁트님 저를 도와서 제 핀을 끼워주셨어요 어? 상어가 나타났던 신호를 주시네요 이번에는 이어지는 다른 케이블. 그래도 한번 왔다고 길이 낯설지가 않아요. 로지팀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고 예쁘게 웃어주시는 추나 언니. 갓도, 고양이, 캐피시들이 역시나 많이 있네요. 독특하게 생긴 이 물고기는 할리퀸 유령 실고기라고 합니다. 무을 보라고 하셨는데 이녀석을 보라고 한 건가? 아닌가 다시? 어, 저기? 아! 쏭뱅인가요참색인가요쑥이인가요스톰피시로 할게요. 십사점 구미터, 십오미터. 즐거운 다이빙이었습니다. This is my name. 가십시다. 야 진짜. <laughs>